바보의 길과 그가 치르는 대가, 뭐가 가장 미친 짓인지 아세요? 세상은 부지위, 쾌락을 쫓는 사람을 현명하다고 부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사람이 바보라고 불립니다. 동시에 누군가 그리스도께 자신의 삶을 바치면 세상은 그를 보고 멍청이, 쓸데없는 짓이야 라고 말합니다. 모순처럼 보인다는 것을 깨달았나요? 바로 그 지점에 당신의 삶을 가장 크게 변화시킬 진리가 있습니다. 저도 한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았어요. 입으로는 믿습니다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아침에 일어나 휴대전화를 확인하고 약속 장소로 달려가고 문제가 생겼을 때만 기도하는 것을 기억했습니다. 속으로는 제가 실용적 무신론자라고 부르는 사람이었어요. 입으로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지만 자신의 선택으로 일상생활에서 그분을 배제하는 사람이죠. 성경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바보를 묘사합니다. 원문에서는 그 생각이 훨씬 더 날카롭습니다. 마치 자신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간섭 없이 살기로 결정한 사람처럼 내게는 하나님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하나님을 제 일정에서 밀어낼 때마다 실제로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믿기는 하지만 믿음이 일요일에만 걸치는 액세서리인 것처럼 자신의 삶을 이끌고 있나요? 저는 그런 곳을 잘 압니다. 며칠 동안은 편안합니다. 거짓된 자율성을 느끼죠. 그러다가 탈진이 오고 불안감이 높아지며 영혼이 시끄러워집니다. 바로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입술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은 드물지만 일상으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은 흔하다는 것을요. 그리고 바로 이것 때문에 성경은 그분이 오늘 예 실제하지 않는 것처럼 사는 것을 어리석음이라고 부릅니다. 어쩌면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중심에 두면 광신도가 되는 건가? 내 개성을 잃는 건가? 믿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어떡하지? 저도 이런 의문을 품었어요. 첫 번째는 캐리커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헌신을 경직된 태도와 혼동하는 거죠. 두 번째는 통제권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운전대에 내가 없으면 나는 누구인가? 세 번째는 침묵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기도했는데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러한 두려움은 정당합니다. 저에게 도움이 된 것은 믿음이 어둠을 밝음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빛을 켜고 내가 모든 것을 볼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에 따르면 바보는 스스로 만족하고 하나님의 의존성을 조롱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지혜는 세상의 바보처럼 보이고 하나님 앞에서 현명하게 되는 것을 선택할 때 시작됩니다. 특정한 아침이 기억납니다. 저는 힘든 일정을 연달아 소화하고 있었어요. 늦게 자고 일찍 일어나 반사적으로 이메일을 열었죠. 제 일정은 저에게 하나님을 위한 시간이 없다고 말했고 저는 그 이야기에 동의했습니다. 서둘러 집을 나섰는데 도중에 어떤 불안감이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차를 옆에 세우고 모든 것을 끄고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이 필요 없는 것처럼 제 삶을 정리했습니다. 환상을 보지도 음성을 듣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내면의 먼지를 쓸어내는 듯한 깨끗한 침묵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그곳에 삼 분 동안 머물렀습니다. 딱 삼 분이었죠. 그리고 오랜만에 처음으로 하루가 저를 끌고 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무시해왔던 그분의 임재에 이끌려 제가 하루를 이끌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작은 습관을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습관에는 눈사태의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일정에도 맞는 아주 작은 약속부터 시작하세요. 일. 잠에서 깨어 휴대전화를 만지기 전에 말씀하소서 주여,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속삭이세요. 삼십 초입니다. 설교가 아니라 방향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이 침대에 누워서 오늘 하나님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두 가지 질문을 하세요. 내가 모든 것을 혼자서 통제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와, 내가 옳다고 아는 일 중 미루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한 줄만 적으세요. 삼. 첫 커피를 마시기 전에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순종적이고 지극히 실용적인 결정을 내리세요. 미루고 있던 메시지를 보내거나 용서하거나 정신을 무디게 하는 콘텐츠를 취소하거나 아무 대가 없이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 하루 중 일부를 할애하는 것입니다. 실천 없는 믿음은 의견이 됩니다. 연결고리가 보이시나요? 이것은 신비로운 하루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입술로는 기도하지만 손으로는 고아처럼 살아가는 기능적 무신론의 논리를 거부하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실용적 무신론자는 영화 속 악당이 아니라 좋은 의도를 가득 품고 시간이 날 때를 위해 하나님을 계속 미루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문제는 시간이 날 때가 절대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만들 때 당신은 하나님의 임재가 생산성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성을 구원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똑같은 약속들이지만 이제는 의식적으로 제동을 걸고 방향을 잡고 하는 것입니다. 잠깐 분위기를 바꿔서 만약 지금 제 말을 들으면서 정신이 흐트러졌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잠시 눈을 감고 운전 중이 아니라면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조용히 말해보세요. 나에게는 하나님이 없다. 나에게는 이라는 말에 주목하세요. 여기서 어리석음이 결정됩니다. 이것은 철학적 논제가 아니라 내면의 거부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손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너무 세게 쥐고 있어서 손이 아플 때 하나님은 여전히 참을성 있게 서서 함께 글을 쓰도록 초대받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또 다른 생각이 당신을 괴롭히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세상이 이렇게 사는 나를 바보라고 생각하면 어쩌지? 솔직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존성을 나약함과 연결시키는 사람들은 항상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 그림을 뒤집습니다.
세상이 어리석음이라고 부르는 것, 즉 그리스도와 일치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지혜의 길입니다. 대중에게 똑똑해 보이는 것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는 것 사이에서 저는 두 번째를 선택했습니다. 항상 편안했던 것은 아닙니다. 어떤 모임에서는 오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집이 흔들릴 때 모두에게 집은 흔들립니다. 무너지지 않는 것은 바로 이 기초입니다. 내일 실패해서 다시 자동 모드로 돌아가면 어쩌지? 돌아갈 것입니다. 저도 때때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저를 여러 번 다시 세운 도전을 제안합니다. 칠 일 동안 단 하루도 거르지 말고 어떤 알림보다 먼저 하나님께 첫 삼 분을 드리세요. 침묵, 두 가지 질문, 한 가지 결정. 삼 분입니다. 완벽주의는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에 두 문장을 쓰세요. 내 안에서 무엇이 변했는가? 와, 어떤 구체적인 순종을 유지해야 하는가? 일주일이 끝났는데도 인식에 아무 변화가 없다면 미신이 아니라 습관이 낡은 자아의 콘크리트를 뚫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칠 일을 더 해보라고 격려합니다. 제가 이것을 고집하는 이유는 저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사는 것의 대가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영혼이 메말라가고 즐거움이 맛을 잃고 심지어 승리조차 공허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바보라는 단어를 숨김없이 사용합니다. 우리를 모욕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깨우기 위함입니다. 실용적 바보는 큰 이단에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는 매일의 작은 무관심에 미끄러집니다. 그리고 지혜는 매일의 작은 신실함 속에서 형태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오늘 당신의 믿음이 장식이 되었다고 느낀다면 하나님을 다시 작은 일들의 중심으로 초대하세요. 마트 줄, 어려운 이메일, 자녀와의 대화, 재정적 결정. 당신의 영혼을 자동 조종 장치에 맡기지 마세요. 저는 더 이상 실용적 무신론자로 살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요일의 아이디어가 아니라 월요일의 임재라는 것을 깨달은 후로는요. 어리석음은 나에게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지혜는 아니 있다. 그분은 지금 나와 함께 시작하신다고 대답할 때 시작됩니다. 제가 항상 궁금해했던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은 사람이 결국 그들을 파멸시키는 것을 비웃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어리석은 자는 죄를 조롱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조롱이 일상적인 곳에 있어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가정을 망치고 관계를 갉아먹고 영혼을 서서히 죽이는 것을 농담으로 바꾸는 것을요. 그건 정상이야, 다들 그렇게 해라고. 누군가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이 얼마나 흔한지 깨달았나요? 마치 흔하다는 사실이 계속 잘못해도 괜찮다는 변명이라도 되는 것처럼요. 친구들 모임에서 모두가 불륜, 폭음, 명백히 잘못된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속으로는 엄청난 불편함을 느꼈지만 저도 아무렇지 않은 듯 함께 웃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속으로는 제 자신의 모순을 비웃고 있었던 거죠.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
겉으로는 크게 웃었지만 속으로는 웃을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이것이 조롱의 메커니즘입니다. 그것은 고통을 위장합니다. 일종의 마취제입니다. 우리는 공허함과 마주하지 않기 위해 웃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경고합니다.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것을 확신하라. 아무리 숨기려 해도 아무도 발견하지 못하더라도 언젠가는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누군가 알아낼까? 라고 자신에게 물으면서 심장이 두근거린 적이 몇 번이나 있었나요? 그 두려움은 평화가 없는 삶의 증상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을 느껴봤기 때문에 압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준을 조롱합니다. 우리는 신실함에 대한 규칙을 비웃고 윤리를 조롱하며 정직을 순진함으로 취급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을 조롱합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모든 웃음은 억눌린 비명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미 와인하우스는 자신의 고통과 중독을 음악으로 바꿨고 세상은 웃고 박수치고 재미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비극이 더 이상 숨겨질 수 없을 때까지요. 그녀는 그녀의 세대에서 가장 강력한 목소리 중 하나를 가졌지만 자신의 고통에 대한 끊임없는 조롱은 그녀를 점점 더 심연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은 다른 사람들이 공개적으로는 결코 울지 않는 울음을 감추기 위해 웃으면서 같은 길을 가고 있나요? 저 자신도 가까운 사람이 마지막 날까지 죄를 비웃는 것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믿음을 조롱하고 기도에 대해 농담하고 올바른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비웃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병이 찾아왔을 때, 병원 침대가 피할 수 없게 되었을 때 그 웃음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방의 침묵 속에 결코 인정되지 않았던 두려움이 나타났습니다. 저는 그곳에 있었고 그의 눈에서 보았습니다. 모든 오만함이 공포로 녹아내렸습니다. 그것은 고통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저는 조롱하는 사람이 사실은 누구보다 더 두려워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비웃고 있나요? 여러분 자신이나 여러분의 가족에게 일어난다면 비극이 될 일들을 비웃고 있나요? 타인의 고통을 조롱하는 농담을 몇 번이나 공유했나요? 자신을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몇 번이나 대수롭지 않게 여겼나요? 그럴 가치가 있나요? 과학은 성경이 수천 년 동안 말해온 것을 확인해 줍니다. 해로운 것을 비웃는 것은 치유가 아니라 억누르는 것일 뿐입니다. 행동에 대한 연구는 우리가 유머를 탈출구로 사용할 때 불안과 우울증의 증상을 위장하지만 치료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조롱은 심각성을 부인하는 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부인은 결코 해결책을 가져오지 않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조롱이 중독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사소한 일에서 재미를 찾기 시작하고 곧 충격을 받아야 할 일에 대해 웃는 것에 익숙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마음이 굳어지고 양심이 무디어집니다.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잘못된 일을 처음 했을 때 아팠죠. 그 후에는 더 쉬워졌습니다. 농담거리가 될 때까지요. 이것이 조롱입니다. 이것이 어리석음입니다. 하지만 돌아갈 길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 모두가 사형 선고 아래 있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그 선고가 취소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세상에 미친 짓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은 진정한 지혜입니다. 죄는 웃을 일이 아니라 회개할 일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는 생명의 문을 엽니다. 여기서 저는 직접적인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다음 칠 일 동안 당신의 마음에 가장 와닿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식적으로 깨달으세요. 종이에 적거나 휴대전화에 저장하거나 매일 볼 수 있는 곳에 두세요. 그리고 의심이 들 때마다 큰 소리로 읽으세요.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이 진리가 당신의 시각을 형성하기 시작할 때까지 이 연습을 하세요. 결국 가장 큰 어리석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큰 어리석음은 그분과 함께 걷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도 그분이 신실하시다는 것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모든 것에서 무시할 수 없는 한 가지 진리가 있다면 이것입니다. 진정한 바보는 세상이 지적하고 나약하다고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마치 영혼이 덧없는 것들로만 채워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기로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큰 전환점은 지혜가 우리가 죄를 비웃지 않고 끝나는 것만을 쫓지 않고 감히 믿는 자들을 위해 훨씬 더 큰 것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신뢰하기로 선택할 때 시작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계속해서 저와 함께 걸으세요. 화면에 나타나는 다음 영상은 지혜의 여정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지금보다 일 퍼센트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